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호박잎을 전기 압력밥솥에 간편하게 쪄보겠습니다. 뒷부분 옆쪽에가 먼지가 많이 묻어 있습니다. 뒷부분 꺼끌꺼끌한 데를 잘 씻어줘야 합니다. 깨끗이 씻어서 식초 두 수저에 오 분 정도 담가 놓겠습니다. 오 분이 됐습니다. 밥솥에 물 한 공기 넣어줍니다. 찜기를 넣고 누이지 않고 약간 이렇게 세워서 놨습니다.
만능찜 시간 버튼으로 요리 시간을 맞춘 후 취사 버튼을 눌러주세요.
만능찜 십오 분 하겠습니다.
만능찜 십오 분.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. 쿠쿠가 맛있는 만능찜 요리를 완성하였습니다.
십오 분이 다 됐습니다. 꺼내 보겠습니다. 솥에 찐 것처럼 색깔이 파랗게 쪄지진 않았습니다. 약간, 어, 파라진 않아도 부드럽게 잘 쪄졌습니다. 이렇게 꺼내서 빨리 식혀줍니다. 축축 처지진 않습니다. 이렇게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면, 어, 십오 분 만능찜에 쪄가지고 빨리 식히면 되고, 이게 너무 부드럽다 싶으면은 만능찜 십오 분 되기 전에 십삼 분에서 이렇게 취사를, 음, 취소하고 꺼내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따로 양념장을 만들지 않고 어제 만들었던 국멸치 고추조림과 함께 싸 먹으려고 합니다. 호박잎을 간편하게 전기 압력솥에 만능찜으로 한번 쪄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